안녕하세요, 이사모입니다. 저는 사진이라는 주제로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사진 중에서 필름 사진, 필름 사진 중에서 흑백 필름 사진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카메라 필름의 종류와 필름의 구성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가장 많이 쓰는 35mm 소형 필름, 그리고 120mm 중형 필름, 4x5 대형 필름이 있습니다. 대형 필름은 8x10 사이즈도 있어요. 대형 필름과 중형 필름은 이후에 중형 카메라와 대형 카메라를 다루는 영상에서 다시 한번 심도 깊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35mm 소형 필름을 보시면 필름을 담는 통이 나오는데요. 이 통을 매거진이라고 합니다. 이 매거진에는 필름의 정보가 써 있습니다. 필름 컷수, ISO 값이 써 있고 돌려보시면 바코드가 있습니다. 이 바코드는 필름을 카메라에 끼웠을 때 카메라에게 필름 컷수와 ISO 값을 알려주는 바코드입니다. 필름 아래 위에 보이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을 perforation이라고 합니다. 이제 필름의 구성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얇은 필름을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필름은 총 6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맨 위는 스크래치 방지 코팅입니다. 말 그대로 필름에 생길 수 있는 스크래치를 방지하는 코팅막입니다. 두 번째는 유제면이 있습니다. 유제면에는 젤라틴 그리고 감광성 결정체들이 있습니다. 감광성이란 빛에 의해서 변화하는 성질을 뜻합니다. 광선에 노출된 감광성 결정체들이 황화은에 붙으면서 빛을 받은 만큼 흑화될 잠상을 가진 할로겐화 은이 됩니다. 이 할로겐화 은은 현상 과정을 거치면서 농도를 가진 금속은이 됩니다. 빛을 많이 받아 더 많이 흑화된 금속은의 결정 입자들이 많으면 그 부분은 어둡습니다. 젤라틴은 동물의 가죽, 힘줄, 연골 등을 구성하는 천연 단백질인 콜라겐을 뜨거운 물로 처리하면서 얻어지는 유도 단백질의 일종입니다. 젤라틴은 감광성 결정체들의 감광성을 유지시켜주고 할로겐화 은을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필름의 평평성을 유지시켜줍니다. 사진사적으로 보자면 젤라틴의 발견으로 롤필름의 생산이 가능해졌으며 사진을 찍고 바로 현상, 인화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암실을 끌고 다닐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세 번째는 유제면과 필름 베이스면을 접착시켜주는 접착제입니다. 네 번째는 베이스면입니다. 베이스면은 지지 역할을 하는 단단하면서도 유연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베이스면과 할레이션 방지막을 접착시켜주는 접착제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층은 halation 방지막입니다. Halation은 필름을 통과한 빛이 다시 난반사되어 필름에 닿는 현상입니다. 당연히 결과물에 영향을 주는 빛인데 halation 방지막이 있으므로 필름을 통과한 빛이 난반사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필름의 구성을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고 필요하다면 영상 촬영을 따로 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름을 보관하실 때는 꼭 냉장고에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필름 유제면에 들어있는 젤라틴이라는 물질 때문인데 젤라틴은 동물의 연골에서 추출한 물질입니다. 따라서 냉장 보관하실 시 유통기한이 지나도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235photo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